뭐야, 그거라도 해줘.
뭐야?
약간 옛날 리포트 카드
어, 어, 연기한다. 어, 배우.
Yes, sir.
오케이.
소개서.
오케이.
난 삐그덕 삐그덕 걸음걸이 고장나버린 듯이 walk. Don't care about a thing 난 내 기분대로 walk. 걸음걸이 고장난 듯이 삐그덕
난 삐그덕 삐그덕 걸음걸이 고장나버린 듯이 walk. Don't care about a thing 난 내 기분대로 walk. 걸음걸이 고장난 듯이 삐그덕 삐그덕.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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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know what?
더 다르게 더 걸어 걸어 walk. 발바닥이 더 뜨거워 더 뜨거워. 누가 뭐라던 난 이대로 walk 난 이대로 walk. 내 길은 매끄러워. 난 만들어낸 noise 내 이름을 불러대. No matter where I go 모두 원해 once again yeah.
더 반응해 walk 더 반응해 walk. 내 걸음이 더 뜨거워져 뜨거워.
삐그덕 삐그덕 걸음걸이 고장나버린 듯이 walk. Don't care about a thing 난 내 기분대로 walk.
한 번씩 그럼 유타 형부터 유타 형부터 이렇게 돌아갈까요?
네.
네. 그러면 유타 형부터 한 번씩 얘기해 주시죠.
난 삐그덕 삐그덕 걸음걸이 고장나버린 듯이 walk. Don't care about a thing
유타는 락스타를 닮았습니다.
네.
오케이. 유타는 아기자기한 반전 매력을 가지고 있기도 해요.
음.
유타는 해찬을 좋아하고 마크를 싫어합니다.
아, 지웠네. 야, 해찬이가 바꿨네.
나 진짜 다 걸고 내가 안 바꿨어.
유타가 빠졌을 때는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해요. 있어줘야 해요. 유타의 오리발이 한 점은 저에게 좋은 자극을 줍니다.
어리버리.
오리발이가 뭐야?
어리버리 약간,
약간 허당 같은 거.
유타 함께한 추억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유타랑 방 같이 쓸 때입니다. 이거 태일이 형이지. 이런 유타에게 사랑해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사랑해.
어, 이거 좋다.
아, 근데 누가 뭐 썼는지 안 알려줘?
일단 사랑의 마크 형이 썼을 거고.
근데 어리바리 쓴 사람이 글씨를 좀 잘 잘 썼어.
난데?
이건 누구지? 아기차기가 도영이지.
음.
삼 번은 좋은가? 아닌가?
아니, 어리버리. 어리버리가
정말 어리바리 하네.
<laughs> 어리바리야?
어, 어리바리.
오, 글씨 잘 쓰는데?
재현이 형이 썼네. 유타는 해찬을 좋아하고 마크를 싫어한다.
그치, 그치.
아, 어, 재현이었구나.
원래는 마크를 좋아하고 해찬을 싫어한다.
아니 근데 사 번 누가 썼어? 잔영인가?
나야.
멀리 떨어져 있어줘야 된다고?
락스타 잔인가?
잔이 형이.
오.
난 삐그덕 삐그덕 걸음걸이 고장나버린 듯이 walk. Don't care about a thing.
재현이는 드라큘라를 닮았습니다.
오.
재현이는 엉뚱한 반전 매력을 가지고 있기도 해요. 재현이는 기네스를 좋아하고 스킨십을 싫어합니다. 재현이가 삐졌을 때는 손가락으로 보조개를 콕 해줘야 돼요. 재현이의 섹시한 점은 저에게 좋은 자극을 줍니다. 재현이와 함께한 추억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아마추어들이 볼 때입니다.
뭐야 이거?
무슨 말이야?
이거 미사일이야.
일단
이런 재현이에게 화, 화팅이야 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아마추어들이 볼 때?
너희들이 그 우리 콘트 많이 찍잖아 요즘. 콘트 같은 거 찍으면 아 진짜 연기 진짜 못한다. 아마추어들이네 이러면서.
다시 가 다시 갈 때 있잖아. 우리 그 프로모션 영상 찍을 때
아, 아마추어들을 볼 때?
아, 아, 아마추어들이랑
아마추어들을 아마추어들이야 라고 할 때.
기네스 이거는 해찬이가.
해찬이가.
제가 재현이 형 때문에 이제 기네스에 빠지게 됐고, 재현이 형이 그 손을 잡을, 제가 손 잡는 게 습관이잖아요. 손을 잡, 잡으려고 할 때마다 그 습관이 있어요. 나 손 잡으려고 해봐. <laughs> 그러면 둘이 이러고 있어. <laughs> 저 비, 보조개 누구예요?
정우야 정우.
보조개 나야.
진짜로?
진짜로?
난 삐그덕 삐그덕 걸음걸이 고장나버린 듯이 walk. Don't care about a thing.
마크는 정크랫을 닮았습니다.
아니 마크 형이 그 한참 이렇게 말라가지고 볼 이렇게 들어가 있었을 때 그때 정크랫 닮았다 그랬어.
맞아, 맞아. 닮았어.
그 탈색도 많이 했을 때.
어.
오케이. 이 번 마크는 마크는 향긋한 반전 매력을 가지고 있기도 해요.
그럼 마크렛 아니야?
마크는 농구를 좋아하고 아마도 골프를 싫어합니다. 마크가 삐졌을 때는 생각하고 싶지 않습니다. 마크의 긍정적인 점은 저에게 좋은 자극을 줍니다. 마크와 함께한 추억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투어 중 맥주 마신 것입니다. 음. 이런 마크에게 널 믿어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에이.
널 믿어는 도영이고 음. 투어는 잔이고.
아닌데.
해찬이네.
나야 나야. 아 나야. 태일이 형이 태일이 형이 뉴욕에서 우리 언제 마셨지?
몰라, 뉴욕인지 어딘지 모르겠어.
근데 향긋은 그 잔이다.
아니 근데 오늘 향수 냄새가 좋더라고. 향수 뿌렸어 오늘?
나 안 뿌렸는데.
그러니까 오늘 되게 냄새 향이 좋았어.
난 삐그덕 삐그덕 걸음걸이 고장나버린 듯이 walk. Don't care about a thing.
자, 다음 해찬. 해찬이는 거북이를 닮았습니다. 해찬이는 아주 가끔 나오는 귀엽고 착한 반전 매력을 가지고 있기도 해요. 해찬이는 나를 좋아하고 미역을 싫어합니다. 해찬이가 삐졌을 때는 맛있는 밥을 해줘야 해요.
해찬이의 은색 좀 한 점은 저에게 좋은 자극을 줍니다. 네, 해찬이와 함께한 추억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제주도 여행입니다.
어.
이런 해찬이에게 해찬아 화이팅! 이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음.
정우지.
아니야, 해찬아 화이팅.
아니야.
유타 형. 삼 번은 재현이 형이다. 삼 번이 재현이 형.
아니, 음색 누구야? 제, 태일이 형이지.
나야.
아,
근데 그 연결이 안 되더라고. 뭘 연결시키려고 해도 하나가 연결이 안 되더라고.
음.
삐그덕 삐그덕 걸음걸이 고장나버린 듯이 walk. Don't care about a thing.
정우는 강아지를 닮았습니다. 정우는 위로를 제일 잘해주는 반전 매력을 가지고 있기도 해요. 정우는 밥 먹는 것을 좋아하고 밥 사는 것을 싫어합니다.
바로.
정우가 삐졌을 때는 밥을 사줘야 해요.
아,
정우의 순수히 착하고 러블리한 점은 저에게 좋은 자극을 줍니다. 정우와 함께한 추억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운동 김축구입니다. 이런 정우에게 하우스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아, 뭔 말이야? 하우스가 왜 나와?
근데 얘가 이렇게 너 처음부터 끝까지 컨셉이 완벽해. 완성도가 미쳤어.
처음에 강아지를 닮은 거부터
강아지야 그냥.
와, 기승전결 완벽해. 확실히 너는 사랑받는다.
맞아.
야,
다 열심히 아예 다 너를 생각하면 바로 떠오르는 것들밖에 없었어.
다 드러나.
넌 그냥 사랑이야. 근데 진짜 하우스 누가 썼어?
내가 썼어.
아, 아, 센스 있었다.
아, 아 근데 진짜 완벽하다.
정우는 밥을 먹는 것을 좋아하고 밥 사는 건 누구야? 아, 해찬이가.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도영이.
나 아니야. 나야.
삐그덕 삐그덕 걸음걸이 고장나버린 듯이 walk. Don't care about a thing.
도영이는 토끼를 닮았습니다. 도영이는 큐티한 반전 매력을 가지고 있기도 해요.
에이.
도영이는 오를 좋아하고 웬을 싫어합니다.
아이
미친 사람. 이 사람 미친 사람이야.
오른쪽도 아니야. 오.
어, 형, 정확히 파악했어.
도영이가 삐졌을 땐 집에 보내줘야 돼요. 도영이의 토끼한 점은 저에게 좋은 자극을 줍니다. 도영이와 함께한 추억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형이 나 전학해서 학교 가는 첫날 요리해줘서 아침 준비를 해줄 때입니다. 이런 도영이 괜찮을 거야 라고 말해줬어요.
어, 괜찮다. 네. 괜찮다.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난 이거.
아, 근데 진짜.
어, 맞춰, 형 맞춰봐.
맞춰봐.
아, 한 명만 틀려도 네가 밥
어려운 게 있는데? 좀?
그래서 밥 살 수 있어. 토끼는 태일이 형이고 맨 처음 거는 내가 봤을 때 오에는 잔이 형이고 큐티한 거가 정우 같고 토끼한 점이 재현이 같고 그 육 번이 마크, 칠 번이 유타, 그리고 사 번이 해찬.
와.
와, 진짜로?
쩔었다.
다 맞췄어?
역시.
우와.
난 삐그덕 삐그덕 걸음걸이 고장나버린 듯이 walk. Don't care about a thing.
자니는 고양이를 닮았습니다. 자니는 lovely한 반전 매력을 가지고 있기도 해요. 자니는 카페인을 좋아하고 디카페인을 싫어합니다.
오.
자니가 삐졌을 때는 노래방 가자고 해줘야 해요. 자니의 happy한 점은 저에게 좋은 자극을 줍니다. 자니와 함께한 추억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룸메이트 때 같이 게임도 하고 쇼핑도 하고 늘 붙어있던 것입니다. 이런 자니에게 사랑해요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음.
어, 근데 좋다.
되게 좋은.
노래방은 나야.
응. 그런 것 같아.
카페인, 어. 카페인, 디카페인 내가 했어.
형이 고양이지.
응.
그리고 해찬이가 해찬이, 해찬이고 해피는 해피는 유타고
아, 해찬이구나. 재현이랑
오.
칠 번은 사랑해용은 도영이.
아니야? 음. 아, 도영이구나.
아, lovely가 정.
아, lovely가 정우.
삐그덕 삐그덕 걸음걸이 고장나버린 듯이 walk. Don't care about a thing.
태일이는 거북이를 닮았습니다.
응?
이 형은 또 왜 거기야?
태일이는 따뜻하고 든든한 반전 매력을 가지고 있기도 해요.
음.
태일이는 랩을 좋아하고 노래를 싫어합니다. <laughs> 태일이가 삐졌을 때는 맛있는 밥을 해줘야 해요. 태일이의 푸근한 점은 저에게 좋은 자극을 줍니다. 태일이와 함께한 추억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같이 골목에 있는 칼국수 먹고 한참 당구 쳤던 것입니다.
아,
이런 태일이에게 아프지 망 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아이고.
음.
진짜 따뜻하고 든든한 소개서였다.
누구 같아요?
우선 거북이는 유타.
오, 진짜 느린데 뭔가 있을 때만 되게 빨라가지고. <laughs> 거북이가 진짜 빨라.
랩을 좋아하고 노래를 싫어합니다는 잔이 형인가?
잔이 형
<laughs> 근데 진짜 잔이 형 진짜 잘한다 이런 거.
센스 미쳤어.
자, 각자 형제 소개서 읽어보니까 어땠어요, 여러분들?
아, 정말 서로 너무 잘 알아.
맞아.
자, 그리고 엔시티 일이칠 팔 주년 기념 팔 일 챌린지 대미를 장식할 마지막 챌린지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엔시티 일이칠에게 팔 주년 축하 메시지 남기기입니다.
와.
그럼 저희도 한번 팔 주년 자축 메시지 여덟 글자로 짧게 날, 남겨볼까요?
오.
네, 좋아요.
아, 그러면 한 글자.
한 글자씩 만들자고?
아, 아, 너무 어렵나? 이거는? 첫 번째 사람이 그냥 정하는 거네, 그럼. Never mind.
그러면 한 글자씩 여덟 글자로 해볼까요?
아, 그래. 이번엔 나부터.
네.
시.
오케이.
네, 팔 주년이니까.
어, 팔 주년 오케이.
음.
시, 어, 해줘.
해야지 해야지.
그 해야지.
지, 지.
미.
아, 너, 너.
너와.
너와. 영.
원.
오.
크. <laughs> 제가 이거. 히.
야. 좋다.
네, 그럼 하나, 둘, 셋.
시즈니 너와 영원히.
좋습니다. 그럼 우리 이번 활동도 열심히 하자는 의미로 파이팅 하면서 마무리할까?
그럴까요?
좋아요.
손 모아서. 자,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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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렛츠
가자!
에이,
get, get on my way. 부딪히다간 삐끗해.
에이.